세 설명드리겠습니다. 섹션 1. 오른발 포드. 왼발 스윗. 크로스 락 리커버. 스윗. 왼발 비하인드. 오른쪽 3분의 로 오른발 포드. 왼발 포드 놓으시면서. 다시 오른쪽 3회로 오른발, 백. Count 1, 2, 3, 4, 5, 6, 7, 8. Section 2, 왼발, 백. c r o s 오른발, 왼 n 리커버 왼쪽으로, 왼발 f o r w a r 오른발 p i 왼쪽 사분의이 d 오른발 c r o s 이번에는 오른쪽 사분의이로 왼발 b 다시 오른쪽 사분의이로 오른발 Reset Count 1 2 and 3 4 a n 5 6 7 8 왼발 forward, b e i n d r f 왼쪽 팔분의 도 온발 사이 d e 리커버 r e c 사이드 왼발 비아드 오른쪽 사운에로 오른발 포드 왼발 포드 놓시면서 오른쪽으로 힙업 하프턴 다시 왼발 힙업 하프턴 다시 왼발 스파이럴 카운트 원투엥 쓰리 포엥파스세 에이, 에 그럼 팔카운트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Five, six, s e A once you are one, two, three, four, and five, six and seven. six and seven. Eight. Gracias.